안녕하세요. 대디의 아이티 공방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글에서 쪽 번호를 매겼는데 쪽 번호가 보이지 않을 경우 어떻게 조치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부분 한글에서 쪽 번호가 안 보일 경우에는 쪽 번호가 감춰져 있어서 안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럴 때는 보기에서 조판부호를 클릭합니다. 조판부호를 클릭하게 되면 처음에 문서에 안 보였던 이런 기능들이 보이는데요. 여기에 보통 감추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매겨져 있는 쪽번호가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럴 때는 쪽번호 감추기, 감추기는 뒤에다가 커서를 찍고요. 백스페이스 키 눌러줍니다. 감추기를 지울까요? 라는 메시지가 나타나는데요. 여기서 지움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하단에 매겨져 있던 쪽번호가 그대로 보여지게 됩니다. 다시 이런 조판부호를 안 보이게 하려면 조판부호를 클릭해서 해제시켜 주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쪽번호가 안 보일 경우 어떻게 하면 되는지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